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난방 효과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 한일 온풍기 가정용 미니 온풍기 욕실 캠핑 ptc히터 화장실 101은 컴팩트한 크기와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
Artlist.io.
빠르게 따뜻해지고 바람이 세게 나와 찬 공기를 빠르게 해소해줍니다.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안전장치와 절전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이나 욕실 등 좁은 공간에서 탁월한 난방 효과를 제공하며 이동이 간편한 손잡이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작지만 강력하다, 성능이 좋아서 만족한다, 작동이 잘 되고 금방 따뜻해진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실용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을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